플로피 디스크 작성 일자를 고친 것과는 비교도 안 되는 엄청난 죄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검사라는 타이틀을 가진 분들이 술값을 계산해 보니까 구십구만 원밖에 안 돼서 최소한 법정에는 설 수 있도록 방해는 하지 말았어야 하지 않았나. 뭐 두 명의 전직 대통령을 감옥에 집어넣은 검찰총장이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계가 아니었나 하는. 안녕하세요, 장승일입니다. 랜선필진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지난주에는 드디어 참 말도 많았던 윤석열 씨가 검찰총장직을 사임했습니다.
저는 오늘 총장을 사직하려고 합니다. 이 나라를 지탱해온 헌법 정신과 법치 시스템이 지금 파괴되고 있습니다.
공직자가 조용히 임명권자에게 사직서를 내고 물러나면 될 텐데 사임하기 전날 뭐 지방도 방문하고 또 그 지역의 시장으로부터 꽃다발도 받고 또 기자회견도 여러 군데에서 하면서 화려하게 검사직에서 물러났습니다. 두 명의 대통령을 감옥에 보내고 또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는 멋진 명언도 남겼습니다.
저는 사람에 충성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오늘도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뭐 정치적으로 말도 많겠습니다만은 윤석열 전 총장이 앞으로 대권에 도전할 것이다. 자, 모든 언론이 그렇게 예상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얼마 전까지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윤석열은 문재인 정부의 검찰총장이다 라고 인정을 해주었는데 본인은 아마 그것도 매우 불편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대통령의 뜻에 또 집권 여당의 뜻에 반하는 행보를 보였다고 해서 뭐 그것 자체가 앞으로 정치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근거가 될 수는 없을 겁니다. 어차피 정치인은 선거를 통해서 국민의 선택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야당에 합류해서 또는 뭐 본인이 독자적인 영역을 개척해서 유력한 정치인으로 또 성장해 가는 것도 윤석열 씨 개인적인 욕망을 위해서는 나름 의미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에 대한 최종적인 판단은 국민이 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형사재판에서 증거 조작과 관련된 내용을 좀 다루려고 합니다. 형사재판할 때에는 이제 범죄 사실의 인정을 해야 되는데 이 사실의 인정은 증거에 의해서 해야 된다고 형사소송법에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증거는 문서와 같은 서증, 또 물건, 물증도 있고요. 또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증인의 증언입니다. 증거는 사실 인정의 기초 자료가 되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의 것이어야 되죠. 어, 그래서 인위적인 조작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요즘 디지털 증거가 매우 문제가 되는데 디지털 증거는 원본과의 동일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 만약 이러한 증거를 조작하게 되면 이 재판의 근간을 흔드는 것이기 때문에 증거 위조죄 또는 위증죄 등을 규정해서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 대체로 증거 위조는 피고인 쪽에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재판을 받는 도중에도 물론 이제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는 게 인정되기는 합니다만 일단 범죄 혐의가 인정되고 어, 수사 결과 유죄 판결의 필요성이 있다고 인정이 돼서 어, 공소가 제기되고 재판을 받고 있는 매우 불리한 입장에 있기 때문에 그 상태를 빠져나가려면 최후의 수단으로 증거를 위조할 수도 있겠죠. 어, 그래서 이제 형법에서 범죄 구성요건으로 규정하고 있을 겁니다.
반면에 피고인의 상대방인 소추기관인 검사는 굳이 증거를 위조하면서까지 재판을 끌고 갈 필요는 없을 겁니다. 검사가 피고인의 상대방으로서 소추기관으로서 서로 싸우는 위치에 있기는 하지만 우리 교과서에서 나와 있듯이 준사법기관으로서 공익의 의무를 담당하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기 때문에 증거를 조작해서 일반 국민을 범죄인으로 만드는 그런 멀지각한 행동을 한다는 것은 도저히 상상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과거 일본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서 일본 검찰이 한바탕 그 뒤집어진 사건이 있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알고 계시는 사건입니다. 바로 오사카 지검의 증거 조작 사건인데요. 오사카 지검 특수부 주임검사가 이천십 년 구월에 담당했던 사건의 증거물 중 하나인 플로피 디스크 작성 일자를 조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이제 아사히 신문에서 취재를 해서 밝혀진 사건인데요. 일본 검찰은 이 내용이 보도되기 전에 조사에 착수해서 최고검찰청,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보면 대검찰청이죠. 최고검찰청에서 수사에 착수를 먼저 했습니다. 동경고등검찰청 검사 등을 포함해서 오사카 지검의 상급기관에서 이제 수사팀을 구성해가지고 수사가 개시되었는데, 사건 초기에는 또 조사를 받는 검사는 물론 또 그 지휘계통에 있는 검사들도 자신의 그 혐의 사실을 부인하고 수사에 대해서 반발하면서 그 피의자 검사를 옹호하기도 했습니다. 자기 부하는 잘못이 없다 이렇게 하면서 두둔을 한 것이죠. 그런데 수사에 착수한 지 칠 일 만에 수사팀은 당시 오사카 지검 검사장, 차석 검사 등을 비롯해서 네 명을 범인 은닉죄로 고발을 했고 관련 검사들이 모두 수사를 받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관련 검사들이 모두 체포가 됩니다. 당시 그 재판을 진행하던 공판검사도 참고인 조사를 받으면서 관련 증거가 조작된 혐의가 있다는 보고를 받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어쩔 수 없이 공판을 진행을 했다. 이러한 식으로 진술을 하기도 했습니다. 관련 내용이 좀 복잡하긴 합니다만 결과적으로 일본의 그 수사 검사가 고의로 플로피 디스크 데이터를 바꿨고 상관들도 이를 알고 있으면서 이를 은폐하려고 했던 것이 밝혀졌습니다. 네, 이 사건이 있고 나서 일본의 검사총장, 아, 우리로 따지면 검찰총장인데요. 검찰총장은 법무대신으로부터 검찰의 신뢰가 땅에 떨어졌다. 어, 신뢰 회복을 위해서 좀 똑바로 좀 해라. 어, 리더십을 좀 발휘해라. 이런 구두주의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국민 사과를 하고 곧바로 사임을 발표했습니다. 검사의 최고 책임자로서 부끄러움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당연한 처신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일본 검찰은 깨끗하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 적어도 객관적인 검사의 비리, 더구나 재판의 생명이라고 볼 수 있는 증거를 조작한 검사에 대해서 일본 검찰 수뇌부가 보여준 사실 그 자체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도 비슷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약 십여 년 전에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재판에 넘겨진 한명숙 전 총리의 재판에서 증인으로 나와서 한명숙 총리에게 불리한 증언을 했던 증인들이 양심 선언을 했죠.
당시 수사검사로부터 한명숙 총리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도록 강요받았고 또 검찰청에서 수차례에 걸쳐 거짓된 증언을 토대로 예행연습까지 했다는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수사기관, 특히 검사가 재판의 증인을 포섭해서 거짓 시나리오를 제시하고 또 이를 판사 앞에서 자연스럽게 증언을 하도록 연습까지 시켰다는 것은 단순히 일본 검찰이 플로피 디스크 작성 일자를 고친 것과는 비교도 안 되는 엄청난 죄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양심 고백을 했던, 즉 허위 증언을 했던 그 사람들은 명백히 위증을 한 것이고요. 한명숙 총리에 대해서 모해할 목적까지 추가가 되어서 이제 모해 위증죄에 해당합니다. 자, 그리고 이에 관여한 검사들도 모해 목적 위증, 교사죄에 해당합니다. 모해 목적 위증죄는 벌금형도 없는 십 년 이하의 징역형입니다. 매우 중한 형이고요. 그런데 이 십 년 이하의 징역형에 해당하는 범죄는 공소시효가 십 년입니다. 많은 보도가 있었습니다만 이 사건의 공소시효가 이제 만료가 됩니다. 공소시효가 만료되기 전에 검사가 공소제기만 하게 되면 뭐 재판이 좀 길어지더라도 일단 재판이 열립니다. 그래서 유무죄를 다툴 수가 있게 되죠. 하지만 시효가 만료가 되면 적어도 형사처벌의 가능성은 모두 사라지는 셈입니다. 명백한 검사의 모해 목적 위증 교사 혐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지금까지 제대로 공소제기를 하지 않고 있었고, 어, 법무부는 이 사건의 공소제기를 위해서 어, 임은정 검사에게 수사권을 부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검찰총장인 윤석열 씨가 직무 이전 명령을 통해서 임은정 검사의 수사권을 뺏고 다른 검사에게 이 사건의 수사권을 넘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불기소 처분을 하게 되죠. 윤석열 총장이 마지막으로 검사로서 한 일은 당시 증인을 회유하고 또 거짓 위증의 예행 연습까지 마친 후배 검사들의 기소를 막은 검찰 조직의 최후 보루로서의 역할을 한 셈이 돼버렸습니다. 물론 이제 한명숙 총리가 불법 정치자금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 문제의 본질은 그게 아니고요. 검사로서 명백히 나쁜 짓을 행한 검사의 비리를 보면서도 이에 대해 별 대수롭지 않은 일로 치부하고 자기 식구 감싸기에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준 이 검찰 수장의 모습이 너무 안쓰럽고 안 돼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법전을 외워서 답안지에 잘 써서 사법시험에 합격하고 검사라는 타이틀을 가진 분들이 왜 이렇게 타인에게는 한없이 엄중한 칼을 들이대면서 자기 자신 그리고 자기 조직의 모습에는 이렇게 관대한지 모르겠습니다. 윤석열 총장이 사임을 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검사에게 수사권을 박탈하는 것은 나라를 지탱해온 헌법 정신과 법치 시스템을 파괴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피해는 국민에게 모두 갈 것이다. 우리 사회가 오랫동안 쌓아올린 상식과 정의가 무너지는 것을 더 이상 보고 있을 수가 없다. 아, 정말 멋진 말들입니다. 물론 이분 입장에서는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사실 수사권을 검사에게서 완전히 박탈해서 경찰에게 넘기느냐, 아니면은 검사에게 아직 뭐 조금이라도 수사권을 남겨두느냐, 뭐 이걸, 이러한 것들은 사실 중요한 게 아닙니다. 뭐 경찰 조직에서도 당장 완전히 뭐 검사를 배제하고 우리가 전적으로 수사권을 독점하겠다, 뭐 이렇게 주장하고 있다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 국민들이 볼 때 한명숙 전 총리 관련 모해 위증 교사 사건이라든지 또 얼마 전에 검사들이 건설, 건설업자에게 술을 얻어먹고 나서 문제가 됐을 때, 아, 그게 술값을 계산해 보니까 구십구만 원밖에 안 돼서 뭐 별 큰 일이 아니다, 뭐 기소할 수 없다, 뭐 이런 식의 결과를 발표하는 검찰 조직을 보면서 그러한 검찰 조직을 향한 신뢰가 많이 무너지고 있다는 사실도, 어, 검찰 조직 내부에서 좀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소한 그 모해 위증을 교사하고 예행 연습을 행했던 그러한 검사들이 뭐 유죄 무죄를 받는 것은 불-, 좀 변론으로 하고 최소한 법정에는 설 수 있도록 방해는 하지 말았어야 하지 않았나. 그 정도는 뭐 두 명의 전직 대통령을 감옥에 집어넣은 검찰총장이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계가 아니었나 하는 그런 아쉬움이 듭니다. 경찰과 검사의 수사권 조정, 그리고 공수처 설치 등 우리나라 형사사법 시스템의 재조정에 관한 논의가 이제 한창입니다. 수사기관에 대한, 뭐 지금은 검찰입니다만 다음 차례는 경찰이 되겠죠. 근데 검찰이 자기 밥그릇만 치운다고 너무 징징대면서 외부의 적을 만들려고만 하지 말고 무엇보다 내부 모습부터 좀 정화해 가면서 국민의 신뢰를 얻고 좀 더 성숙한 사법 시스템 재정비의 주체로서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을 갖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